그러는데. <laughs>
응.
아이, 뭐 요 정도면 됐지. 우리가 먹을 건데, 그치? 아유, 누렁이가 저기다 뭐 하나 하고 지켜보고 있네요. 어? 야, 장금이 어디 가서 장금이?
어우, 부러져.
어?
이거 부러,
누렁아, 장금이 어디 갔어?
여기 부러진다.
어, 아, 옆, 옆에 있구나. 장금이도 옆에 있었어. 왜 여기만 있어? 저기 가서 뛰어놀지? 어? 고구마 캐는 거야, 지금 고구마. 좀 놀고 있어. 어, 근데 이 고구마 줄기도 너무 많아갖고 다 못 먹겠다. 그치?
응. 이게 줄기 봐봐, 이거.
어, 어,
이거, 이거 다, 이거 다 먹어야 되는 거야, 다 저거. 그, 언니 갖다 주라니까.
응.
큰일
아, 근데 왜 고구마가 잘 안 나오지?
응? 뭐가 부족했나 보지. 석, 석회질이나 뭐가 부족했나 보지.
아니, 처음, 처음 나온 게 이, 이렇게 나와갖고, 야, 대박이다 했는데. <laughs> 그치?
근데 전에도 그랬어, 전에도. 전에도 어, 엄청 큰 거 처음에 하나 나오고.
어.
근데 안 나왔어. 이 뭐가 이렇게, 얘는 뭐야? 전선줄 같이 있어, 뿌리가.
뿌리 아니야, 뿌리?
뿌리인데 전선줄 같았고, 색깔이.
뭐, 요 정도만 나와도 뭐, 먹을만 하는 거지, 뭐. 그치? 어?
예. 이게 뭐야?
아, 저기 메뚜기인지 방아깨인지, 여기 잔디라서 그게 많아갖고, 저기 막 뛰어다니니까 쟤네들이 막,
알아. 그, 더 저기 하는 거지.
어, 저 잡냐고 저기네.
더 반영하는 거지.
응.
했나 봐요. 그럼 찍어, 그냥.
아, 여기, 요쪽을 캤는데, 처음에 이렇게 튼실한 게 나와갖고, 아, 잘됐다, 대박이다 했는데, 줄줄이 사탕으로, 이렇게 뭐, 요런 것들이 나와서 봤더니, 두더지가 파고 들어갔나요?
<laughs>
보이시죠? 여기, 여기 동그라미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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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? 여기, 여기도 있네? 아, 저쪽도 또, 반대편도 또 똑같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아침, 저녁으로 물 주고 막 키우냐고 얼마나 고생이 많았는데, 요놈들이 요거를 다 먹었어요? 음, 내일은 저 끝쪽을 한번 파봐야 되겠어요. 저쪽은, 저쪽은 괜찮을래나?
잘라. 잘라.
아이고, 우리 댕댕이들 고구마 좀 주려고 했더니, 야, 고구마가 안 나왔다. 야, 어떡하냐.